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드디어 직무정지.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지난 삼십 일 어, 자신의 권리당원 육백칠십구 명에 의해서 어, 직무를 정지해달라는 본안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 이제 정치 프레임으로 덮고 가려고 하는 민주당 지도부에 대해서 바로 당원들조차도 이건 아니다. 어, 이렇게 당대표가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그 자체 안에서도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리서치의 조사에 의하면 국민들이 수사가 필요하다는 건 오십삼 점 구 퍼센트고 정치보복이라 생각하는 국민은 사십 점 칠 퍼센트예요. 그런데 정치보복의 이 프레임으로 어, 지금 어, 끌어가서 될까요? 민주당 자체 안에서도 이렇게 반란이 일어나서 자신의 당 대표를 정지시켜달라는 게 나오는데 정치보복 프레임으로 가능할 거냐 하는 거죠. 이제 여러분, 이재명 대표는 직무정지를 넘어서서 정말 이 수많은 혐의를 받고 있는 사건들, 재판받고 있고 계류 중인 이 사건들에서 정말 깨끗해져서 그가 정치인으로 살아남을 것인지, 그가 감옥으로 언제 들어갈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